고작 이 정도 가지고 만족하는 거야. 탐욕의 끝을 보여주고 있는 나병희. 애프터 서비스까지 확실한 무당이 악귀를 없애는 매뉴얼까지 분명히 줬건만 결국 욕심에 눈이 멀어 매뉴얼 바꿔치기로 남편을 죽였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아들까지 죽이죠. 나병희의 아들이자 염혜상의 아버지인 염재우가 병실에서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 악귀가 목을 조르는 그 임팩트에 압도돼서 바로는 못 느꼈지만 사실 악귀가 처음 모습을 드러낸 중요한 장면입니다. 긴 머리, 하얀 윗도리, 검정치마, 검정 고무신, 차분한 머릿결 좋았습니다. 항상 머리푼 그림자나 본체 복사로만 나왔었던 악귀. 죽었을 당시 그대로의 모습을 오늘 처음 보여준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본능적으로 바로 찾아봤습니다. 오십팔 년에 그런 옷을 입은 사람이 나오지 않았었을까. 옛날 누구나 입는 흔한 복장 같지만 의외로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신기하게 모양 색상까지 똑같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서 더더욱 설레인다. 나오면 대박. 좀 더 파헤치다가 마침내 바로 이 아이, 이목단 뒤에 서 있는 눈 비비고 있는 소녀를 찾아냈습니다. 묶은 머리인 걸 감안하면 머리 길이도 같고 옷의 형태와 색상 모두 같아 두근두근 최종 점검 들어갔는데 아쉽게도 단추를 잠그는 방향이 좌우가 서로 다른 옷이었습니다. 악귀가 윗도리 뒤집어 입지 않은 이상 오십팔 년 장진리 모든 회상씬에서 오리지널 악귀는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과연 이게 끝일까요? 저는 한 번도 안 나왔던, 그때는 머리 차분했던 악귀가 완전히 다른 장소, 다른 시간의 장면에서 단추 방향까지 전부 똑같이 나오는 걸 우연히 발견하고야 말았습니다. 영상 맥락상 순서대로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산영은 모두가 궁금해하던 악귀의 이름을 결국 오늘 알아내는 실로 큰 쾌거를 이뤘습니다. 오래 걸렸네요. 나병희한테 찾아간 구산영. 찾아간 날은 귀신이 절대 나올 수 없는 음력 이월 구일인데 컴퓨터 꽂고 넣고 티비도 안 보는 나병희는 달력만 보고 이월 팔일인 줄 아네요. 나병희가 자기 아들 죽인 걸 알고 뒤통수 얼얼해진 김치원이 미리 달력에 작업을 쳐둔 거죠. 진짜 귀신 왔구나 하면서 제대로 속은 나병희. 구산영의 왼손 찹쌀떡 앙큼 베어무는 연기와 육십 년 차의 예의범절 무시한 반말 찍찍 연기가 어우러져서 완벽히 속아 넘어간 나병희는 결국 문제의 그 이름, 악귀의 이름은 향이 자기 입으로 말해버리고 맙니다. 저는 자고 일어나서 뒤늦게 친절한 오티티 자막과 함께 보다 보니 자연스레 향이라고 들렸는데 상희로 들었다는 분들도 꽤나 많네요. 무슨 논란인가 싶어 좀 더 알아보니 네이버 뉴스의 어느 기자님은 SBS 화제의 악귀, 악귀의 이름 결국 상희로 밝혀져, 이런 기사도 보이고 그 밖에 상희, 산희, 향희, 항희 등등 참 많은 분들이 골고루 다양하게 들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티비는 껐기 때문에 폰으로 다시 한번 보니 이상하게 제 귀에도 이번에는 상희라고 들립니다. 뭐지 싶었지만 일단 넘어갔다가 나중에 컴퓨터로 다시 보게 됐는데 이번에는 또 확실하게 향이라고 들립니다. 그래서 저는 순간 무릎 연골을 탁 치게 되었습니다. 알았다.
제 컴퓨터의 스피커는 하이톤이 좀 더 작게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모릅니다. 불편할 때도 있지만 고치는 방법을 몰라서 대충 쓰고 있습니다. 음역대 대역폭 같은 어려운 말은 모르지만 저음이 강조된 환경일수록 향이, 고음이 강조된 환경일수록 상의에 가깝게 들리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신기하지만 저는 그랬습니다. 기기마다 다르게 들리는 걸 확인한 거죠. 따라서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네 귀가 삐꾸네, 내 귀는 고퀄이네 등등 싸움을 중단해 주시기를 희망합니다. 또 자막과 SBS에서도 전부 향이라고 하니 이제부터는 향이로 알고 있겠습니다. 향이 상이 논쟁의 또 다른 이유는 오십구 년 졸업앨범에 나상이라는 이름이 있어서 그가 나병희의 동생일 것이며 구산영 귀신 아닌 거 다 알면서 속아주는 척 페이크성 향이라는 이름을 흘린 것이기 때문에 진짜 악귀의 이름은 향이가 아닌 상일 것이다 라는 의견들입니다. 타당하고 가능성이 있지만 오늘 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모든 가능성을 다 고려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구산영한테 진짜 속아서 향이라는 악귀 이름을 말해버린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 리뷰를 이어나가겠습니다. 방송 분량이 아직 많이 남았다면 나병이가 목걸이 땅에 던져 땅불바람 불망 그랑조 호출해서 구산영 맞짱 뜨는 스토리도 가능하지만 이 회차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최대한 단순하게 생각해야 될 필요성을 느낍니다. 이름 알았습니다. 향이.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남은 과제는 옥비녀를 찾는 것. 옥비녀는 무당 최만월이 연매의식을 할 때 머리에 꽂고 있었죠. 지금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옥비녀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까지 나온 네 개 물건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진짜 악귀는 누구이고 무슨 사연이 있는가. 이번에 초자병까지 나왔으니 사실상 오분의 사, 팔십 퍼센트의 정답이 공개된 것과 같습니다. 구산영 눈에만 보이는 악귀 플래시백 장면들은 당연히 과거에 악귀가 본 것들입니다. 보이는 사람들을 악귀가 된 소녀의 가족들로 대입해보면 모든 퍼즐이 맞춰집니다. 붉은 댕기, 자기 동생 이목단의 머리에 불땡이 씌워지는 걸 뒤에서 지켜보고 있는 언니의 시선입니다. 목단이도 저 때는 몰랐겠죠. 제물이 될 죽음의 댕기가 아니라 선택받은 축복의 댕기인 줄만 알고 씌워지면서도 아주 기분 좋아했을 겁니다. 흑고무줄, 목매달은 중년의 여성이 나오네요. 많은 의견들처럼 소녀의 친모일 것입니다. 이어지는 바닷가와 가파른 수직절벽, 친모가 목매다른 걸 목격한 소녀가 자기도 바다에 뛰어들어 죽을 생각하고 바라보는 소녀의 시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런 바다씬은 너무 생뚱맞잖아요. 푸른 옹기조각, 창밖에 보름달이 차오른 만월밤에 못된 인간 최만월이 자기를 죽이는 순간 마지막으로 보게 된 최후의 풍경입니다. 천을 뒤집어 쓴 채로 죽었습니다. 파란색으로 색감 보정해놨고 흐릿한 눈앞에 피가 튀기죠. 초자병, 드디어 오늘 나왔습니다. 크나큰 힌트를 던져준 초자병. 초자병이 떨어져서 깨지는 장면 이후 검정 고무신 신은 소녀가 나병이의 집으로 후다닥 뛰어가고 있습니다. 검정 고무신만 신었을까요? 상의와 하의 모두 아까 병실에 나왔던 악귀의 의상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십 화 전체를 통틀어 단 두 장면에만 같은 옷의 소녀가 나오는 거죠. 소녀는 전날 저 집에 들어간 이후 더 이상 나오지 못하고 죽은 것이 무조건 확실합니다. 그건 당연히 예상되는 이야기지만 더 궁금한 건 소녀가 저 집에 들어간 이유입니다. 착한 우리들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동생을 구하기 위해 뛰어들어간 언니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 이유가 아닙니다. 소녀가 그렇게 착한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게 아닙니다. 손에 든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깨트려 먹고 남은 한 개의 초자병과 도자기로 묶은 꽤나 큰 보따리. 초자병의 용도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한 주 더 기다리겠습니다. 하지만 보따리는 알겠습니다. 얼핏 오래 굶었을 동생을 위한 음식이든 보따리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기엔 너무 과도하게 큽니다. 당시 저만한 양의 음식을 구하는 것도 쉽지 않고 결정적으로 동생이 몇 날 며칠 굶었다 한들 한 번에 저만큼이나 먹으라는 건 구하러 와놓고 다시 배 터져서 죽으라는 얘기죠. 음식이라면 양이 훨씬 적어야 구슬픈 자매의 이야기 그림이 나옵니다. 먹방 코미디 드라마 찍으려는 게 아니잖아요. 저걸 음식이 아닌 자기 옷으로 바꾸면 모든 상황이 맞아 떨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부피만 크고 무겁진 않은 걸 들은 손파지법과 뜀박질 모양새까지 대단히 자연스럽게 느껴지죠. 내 소녀는 따숩고 배불리 먹여준다는 나병희 여사님 댁에 동생만 간 게 너무 샘나고 부러워서 자기도 옷까지 싸들고 가출해 이 집까지 뛰어온 것입니다. 동생 내보내고 나를 먹여주세요. 배고파요. 발걸음 또한 급박히 동생 구하러 가는 절박함의 템포가 아니라 먹을 것을 향해 저돌적으로 돌진하는 설레임의 총총 뜀박질이죠. 이렇게 드래곤볼 네 개만 모였을 뿐인데도 어느 정도의 스토리는 나왔습니다. 엄마가 흑고무줄에 목매달아 죽어있는 걸 목격하고 충격받은 어느 소녀. 자기도 바다에 뛰어들어 함께 죽을 생각을 하는데 그러기엔 아직 젊고 동생까지 있으니 다시 힘내서 당분간 어찌저찌 살아가다가 어느 날 계모의 집에 들어간 이후부터 본격 장화홍련 구박받는 삶이 시작되는데 혹시 모르겠습니다. 계모가 동생은 팔아먹을 생각으로 잘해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 동생이 붉은 댕기 쓰고 꽃단장하는 걸 소녀가 뒤에서 부러운 눈으로 쳐다봅니다. 나병희님 집에 가면 완전히 팔 잡히고 잘 먹여준다는데 동생만 가네 부럽다. 하지만 모두 아시다시피 어른들한테 다 속은 거죠. 동생이 먼저 가서 몇 날 며칠 굶은 후 먼저 죽고 그 사실을 까맣게 모르는 언니는 계모의 구박과 배고픔이 심해도 너무 심해 도저히 참지 못하고 몰래 짐 싸들고 뛰쳐나와 자기도 그 지상낙원 행복의 시작이라고 알고 있는 나병이 집에 자기도 걷어주십사 뛰어가는데 알고 봤더니 창고에 모든 건 거짓말이었다. 창고에 갇혀 아무것도 못 먹다가 결국 동생이 먼저 죽은 그 자리에서 보름달이 차오르는 밤 언니였던 소녀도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삐딱뷰가 쓰는 장화홍련 슬픈 자매의 이야기. 너무 막 쓰기는 했지만 대충 이런 스토리로 예상을 하는데 모두 악귀한테 떠올랐었던 그 기억들을 조합한 겁니다. 그런데 계모가 있었다는 설정은 어떤 물건의 기억에도 아예 없었죠. 그래서 마지막 남은 옥비녀, 바로 그것에 손을 대면 계모와 관련된 어떤 파편적인 기억이 떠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흑고무줄은 친모의 죽음, 옥비녀는 계모의 구박, 댕기는 동생 머리에 불땡, 초자병은 동생 따라 자기도 나병이 집에 가는 언니, 옹기조각은 결국 동생처럼 똑같이 죽게 되는 언니. 각각의 아이템은 이런 기억들을 담고 있을 거라는 예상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